히어로 등급을 측정하겠습니다. 모두 능력을 사용해주세요.
저는 화끈한 불의 능력자예요.
엄청난 힘인데 너의 능력은 A급이야.
저는 빛을 만들 수 있어요.
뭐야 그 쓰레기 능력은. 넌 F급이야.
제일 약한 F급이라고? 그럴 리 없어.
F급이면 그냥 포기해.
요괴가 나타났다. 모두 도망쳐.
약한 인간들 모조리 해치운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빛 만들기.
으, 눈부셔.
이 틈을 타서 빨리 도망쳐요.
감사해요, 히어로님.
약한 녀석.
으악!
약한 녀석 죽인다.
Fireball.
으아!
도와줘서 고마워.
이런 약한 요괴도 못 잡다니. 너 같은 히어로는 그냥 없는 게 나아.
뭐? 그래도 내가 시간을 끌어서 시민이 다치지는 않았잖아.
뭐? 내가 안 왔다면 모두 죽었을 텐데? 계속 히어로를 하겠다면 내가 널 통구이로 만들어주지.
그래, 덤벼, 이 가스레인지야.
히어로들이 싸움을 한다. F급 히어로 하래와 A급 히어로 양아치야.
심판은 S급인 내가 하지.
F급은 얼마나 약한지 좀 볼까? 먼저 공격해봐.
빛 만들기, 빛 던지기.
또 눈부셔.
그 틈을 타서 달려간 다음 펀치 공격.
불의 방패.
아, 뜨거워.
고작 그 정도냐? A급의 힘을 보여주지.
으, 갑자기 더워졌어.
양아치의 불 때문이야.
통구이가 되라. 태양의 불꽃.
으악!
하하, 통구이가 됐구만.
으, 모두를 지키는 히어로가 되고 싶었는데.
넌 절대 히어로가 될 수 없어, 쓰레기.
아니, 난 히어로가 될 거야.
뭐, 뭐야 저 힘은?
날 방해한다면 죽이겠어.
저 힘은 설마? 이대로면 양아치는 죽을 거야. 멈춰!
으악!
시합 종료다. 너 이 힘을 어떻게 가지고 있는 거지?
네? 무슨 힘이요?
그, 그 힘은?
속보입니다. 파멸급 요괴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히어로 여러분, 제발 막아주세요.
S급 히어로인 내가 가겠어.
S급인 나와 함께 가자고.
모두 파멸시켜주지.
제발 살려주세요.
싫은데 죽어라.
으아.
그만둬. Fireball.
하, 간지럽군. 파멸의 힘.
으아.
친구, 젠장, 토네이도 파워.
윽, 이 힘은 쓸만하군. 너를 요괴로 만들어주지.
으아.
으, 이 사악한 힘은 뭐지?
으, 너무 고통스러워.
친구, 요괴의 힘에 지지 마.
시끄러워.
으아. 너에게도 그때의 사악함이 느껴져. 너도 요괴구나.
네? 전 요괴가 아니에요.
요괴가 되기 전에 해치워야겠어.
그만둬요. 레오가 아니라고 하잖아요.
시끄러워.
으아.
맞아, 친구야. 그만둬.
너, 너는?
속보입니다. S급 히어로가 S급 요괴가 돼서 돌아왔다고 합니다. 모두 조심하세요.
A급 히어로인 내가 해치우겠어. Fireball.
A급 따위가 날 막는다고 까불지 마라.
으아.
오늘 볼일은 너에게 있다, 하래요.
무슨 볼일인데?
왜 요괴의 힘을 가지고 있지?
뭐? 난 요괴의 힘 같은 거 없어.
너한테 어떤 힘이 있는지 모르나 보군. 혹시 모르니 죽여주마.
Fireball.
바람의 방패.
친구, 나한테는 볼일 없어?
아, 오랜만이구나, 친구. 이름이 뭐였더라?
이름도 까먹다니 완전한 요괴가 됐구나.
귀찮으니 해치워야겠어.
내가 너보다 강하다는 사실도 잊었나 보네.
으, 너무 뜨거워.
내 태양의 불꽃보다 훨씬 강력하잖아.
폭풍의 송곳니.
태양의 불꽃.
끝. 어째서 내가 진 거지?
요괴가 되면 인간이었을 때보다 더 강력해질 수 있거든.
요괴가 되면 더 강해질 수 있다고?
관심이 있나? 바로 만들어줄 수 있다.
야, 정신 차려.
어, 어떡하지?
너에게 요괴가 될 기회를 주지. 어떡할지 정해라.
난 더 강해지고 싶어.
정신 차려. 요괴가 되면 정신까지 지배당할 거라고.
정신지배요? 그건 싫은데.
요괴가 되지 않는다면 죽여주지.
내가 불의 힘을 모을게. 양아치, 너도 도와.
알겠습니다.
내가 힘을 모을 동안 저 녀석을 막아줘.
저와 하래유가 요괴를 막을게요.
불의 힘을 모으는 건가? 막아야겠어.
빛 만들기.
으, 눈부셔.
불의 파동.
으아!
우리의 공격이 먹히고 있어.
하하하, 너무 약해서 놀아주기도 힘들구나. 죽어라.
으악!
너도 죽어라.
으아!
젠장, 거의 다 모았는데.
그 힘은 위험하다고. 그만둬.
으악!
나 빼고 다 쓰러졌어.
일부러 너만 남겼어. 너 요괴가 되고 싶지?
저요? 하, 요괴가 될까?
여기서 쓰러질 순 없어. <laughs> 힘이 넘친다. 모두 죽여주마!
또 저 힘인가? 위험하겠어.
속보입니다. F급 히어로 하래유가 요괴가 되어 S급 요괴와 싸우고 있다고 합니다.
힘이 넘치고 있어. 이 힘으로 모두를 해치우겠어.
우리 같은 요괴인데 싸우지 말지.
뭐? 난 너와 급이 다르다.
그럼 내 공격을 막아보시지. 어둠의 바람.
으악!
하하, 까불고 있어.
이게 끝이냐? 약하구나.
어, 어떻게 막았지?
진짜 요괴의 힘을 보여주지. 악마의 힘.
뭐, 뭐야 저 힘은?
받아라!
바람의 방패.
하하하, 그딴 걸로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제 젠장, 방패가 깨진다. 으아하하.
자비를 베풀어주지. 다시는 이 몸을 건들지 마라.
제 젠장, 두고 봐.
그리고 나머지 히어로는 해치워주지.
그만둬라, 나쁜 요괴.
넌 누구냐?
저 사람은 최고 등급인 전설급 히어로 일렉이잖아.
하하하, 인간 중 최강이라고? 재밌겠구나. 덤벼라.
그래, 인간의 힘을 보여주마.
속보입니다. 전설급 히어로 일렉과 요괴 하레요가 싸우고 있다고 합니다.
S급 요괴를 해치우다니 파멸급 요괴쯤 되는 건가?
파멸급? 나에게 어울리는 말이긴 하네. 지옥의 불길.
느리구나. 번개의 분노.
하, 인간 중 최강이라는 자의 힘이 이 정도인가?
이 공격을 맞고도 아무렇지 않다니.
실망이군 인간. 빠르게 해치워주지.
으, 으아,
아직이다. 지옥의 불길.
으, 뜨거워.
끝인가 인간?
확실히 강하긴 하군 요괴. 하지만 나보다는 약해.
뭐라고?
각오해라, 어둠의 번개.
으악!
이제 해치워주마, 쓰레기 요괴.
으 뭐야, 당신은 누구죠?
뭐야, 인간으로 변했잖아. 너도 나와 같은.
빨리 그 요괴를 해치워요.
아니, 요괴가 아닌 인간이야. 경고하지. 이 남자를 절대 죽이지 마라.
뭐, 뭐야, 저게 인간이라고?
어이 소년.
왜 그러세요?
괴물을 환영해주는 세상은 없다. 앞으로의 삶은 힘들어질 거다.
도대체 무슨 소리지?
하레유의 안에 요괴가 있다는 게 사실이야? 사실이야. 그리고 그 힘이 폭주하면 이성까지 잃어서 동료도 공격해. 뭐야 그게, 무서워.
애들아, 무슨 얘기해?
어, 어? 하레유다. 나 먼저 갈게.
어? 왜 저렇게 도망가지?
너에게 있는 요괴의 힘이 폭주할까봐 무서운 거야. 솔직히 말해서 나도 무서워. 나 먼저 갈게.
어? 어? 범생아.
야, 너가 사람인 척 한다는 요괴냐?
뭐? 나는 사람이야.
거짓말 치지 마. 요괴는 나빠. 너를 해치워주지.
뭐 뭐야? 난 요괴가 아니라고. 빛 만들기.
우왕, 눈부셔.
도망쳐야겠어.
거기서.
하하, 내 안에는 왜 요괴의 힘 같은 게 있는 거야? 이딴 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인간은 누구나 통제하지 못하는 힘을 두려워하기 마련이지.
뭐야, 갑자기 와서 아는 척하지 마세요.
아는 척이 아니야. 알고 있다.
그, 그 뿔은 뭐죠?
내 안에도 요괴가 있어. 너처럼 말이야. 그리고 난 요괴의 힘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지.
네? 저도 할 수 있어요?
그래, 내가 요괴의 힘을 제어하는 법을 알려주지. 하래유, 너에게 요괴의 힘을 제어하는 법을 알려주겠다. 너 히어로 등급 F지?
어떻게 알았죠?
나는 원래 S급 히어로였어. 하지만 요괴가 내 안에 들어오고 F급 히어로가 됐지.
네? 그게 가능해요?
가능해. 요괴의 힘이 본래의 능력을 억누르기 때문이다.
네? 그게 뭔 소리예요?
네 안에 있는 요괴를 해치우면 본래의 능력을 찾을 수 있다는 뜻이야.
네? 그걸 어떻게 해치워요?
일단 눈을 감아라.
네, 감았어요.
그리고 너의 안에 있는 요괴의 힘에 집중해.
뭐야, 나에게 이런 힘이 있었다고? 윽, 요괴에게 힘을 뺏길 것 같아요.
요괴의 힘이 폭주하면 내가 막아주지. 너의 안에 있는 요괴와 싸우고 와라.
윽, 정신을 잃을 것 같아. 뭐야, 여긴 어디지?
결국엔 찾아왔구나, 인간. 여기서 널 해치우고 너의 몸을 가져가주마.
뭐, 뭐야, 빛 만들기.
윽, 눈부셔.
야, 내 힘을 돌려줘.
하하, 그렇다면 날 이겨봐라, 인간.
저 녀석 강해 보이는데 어떻게 이기지?
너가 이기면 본래의 능력을 돌려주지. 하지만 내가 이기면 너의 몸은 내가 가져가겠다.
나는 빛을 만드는 힘밖에 없는데 어떻게 이기지?
지옥의 불길.
으악!
하하, 넌 날 절대 이길 수 없어, F급.
으악, 너무 강해. 일렉은 저 요괴를 어떻게 이기라고 날 여기에 보낸 거야.
일렉은 널 괴롭히고 싶었던 거 아니야?
아니야, 날 믿어준 거라고.
지옥의 불길.
으악!
항복할 때까지 태워주마.
으악, 그런데 뭔가 이상해. 난 왜 죽지 않지?
치, 눈치챘나?
그래, 여기서는 죽지 않는 거야. 나는 널 이길 수 있어.
하지만 넌 약하잖아.
아니, 나에게도 공격할 방법은 있어. 빛 만들기.
으악, 눈부셔.
달려가서 펀치 공격.
지옥불방패.
으악!
그딴 게 먹힐 것 같아?
아까 빛을 만들 때 평소보다 강했어. 설마 빛 만들기.
또 그거냐? 눈 감기.
평소와는 다른 힘이야. 이 힘으로 공격해야겠어.
재밌군. 덤벼라. 지옥의 불길.
광희의 빛!
하하, 보통이 아니군. 너의 힘을 돌려주지. 가져가라.
하하, 내가 이겼어.
요괴를 이기다니 훌륭하군. 이제 너만 쓸 수 있는 필살 기술을 전수해 주도록 하마.
속보입니다. S급 요괴가 인간들을 사냥하고 있다고 합니다. 모두 조심하세요.
어? 저기 S급 요괴잖아. 도망칠까?
인간들 모두 해치운다.
으악.
아니야, 난 강해졌어. 이제 난 누군가를 지킬 힘이 있다고. Fireball.
에, 누구야?
나는 A급 히어로 양아치다.
A급 따위가 S급한테 덤비다니.
뭐야 이 속도는?
넌 절대 날 이길 수 없어.
으, 엄청난 힘이야.
이 정도밖에 안 되나?
아니야, 난 매일매일 노력했어. 너 같은 요괴들을 해치우기 위해서.
하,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으아!
일어나지 마. 귀찮으니까.
또 내가 약해서 남들이 죽는 건 보기 싫어.
하, 귀찮지만 끝을 내야겠어.
후, 늦지 않았나? 양아치, 잘 버텼다.
뭐야, 넌 F급이잖아. 빨리 도망이나 가라고.
F급? 일반인 수준의 능력자 아니야?
F급한테 당하는 기분은 어떨까?
뭐?
새로운 빛의 능력을 보여주지.
속보입니다. F급 히어로 하레유와 S급 요괴 스피더가 싸우고 있다고 합니다.
F급 따위가 날 어떻게 이긴다는 거지? 사악한 야구공.
빛의 방패!
뭐야, 내 공격을 막았다고?
F급한테 막힌 기분은 어때?
운이 좋았을 뿐이야. 하나 더 던져주지. 사악한 야구공.
빛의 방패!
저 녀석의 힘은 F급이 아니야.
언제 저렇게 강해졌지?
이제 내가 공격할 차례인가? 빛 만들기!
눈부셔.
뭐야, 그런 걸론 이길 수 없다고.
알아, 이 빛을 이용할 거야.
빛을 이용한다고?
이 빛을 빔처럼 쏘는 기술이지. 광휘의 빛!
어, 엄청난 힘이잖아.
사악한 방패.
방패를 뚫어주지. 하!
안 돼, 방패가 뚫린다. 으아!
하, 해치웠나?
대단한 힘인데 너는 아무래도 S급쯤 되는 것 같군.
뭐야, 아직도 쓰러지지 않았잖아.
내 진정한 힘을 보여주지. 한계 해방. 이제부터 시작이야, 인간.
속보입니다. S급 요괴 스피더가 각성했다고 합니다.
각성이라고? 저런 건 처음 봐.
당연하지. 이건 특별한 힘이니까 말이야.
하지만 나보단 약할 거야. 빛의 총알!
그리구나.
뭐야, 언제 저기로 갔지?
난 오직 스피드로만 인정을 받은 특별한 요괴야. 넌 절대 날 공격할 수 없어.
윽, 너무 빨라서 보이지 않아.
빨리 날 공격하지 않으면 당할 거라고.
이번엔 맞춰주겠어. 빛의 총알!
어딜 공격하는 거야? 빨리 날 공격해보라고.
윽, 너무 빨라. 젠장, 이대로 죽는 건가?
시시한 녀석이네. 이제 마지막 공격을 해주지.
멈춰라, 요괴.
뭐야, 잔챙이는 빠져.
잔챙이라고? 너 내 손에 불꽃이 안 보이냐?
뭐야, 저 불꽃은 대기 파랗잖아.
너희가 싸울 때부터 불의 힘을 모았거든. 푸른 불꽃!
저 불은 위험해. 빨리 도망쳐야겠어.
늦었어. 흩어져라, 불꽃들아.
이, 이 불꽃은 뭐야? 불이 뜨거워서 나갈 수 없어.
불의 감옥이야. 이거면 발음 묶을 수 있겠어. 빨리 공격해 하래유.
그래, 나의 필살기로 해치워야겠어. 내 필살기를 보여주지. 나의 빛의 힘과 요괴의 어둠의 힘.
뭐야, 저건 우리 요괴의 힘이잖아. 너 정체가 뭐냐?
나는 모두를 지키는 히어로야. 빛의 힘과 어둠의 힘을 합치겠어.
으, 여기서도 느껴져. 저 힘은 엄청 강해.
혼돈의 파동!
위험해. 사악한 방패.
이건 못 막는다고.
으아! 저런 하찮은 인간에게 패배하다니.
하하, 해치웠어.
너 죽을 뻔한 거 내가 도와준 거야.
하, 내 힘이 아니었다면 마무리 못했을걸?
너 같은 거 없어도 나 혼자 이겼을걸?
하, 알겠어. 도와줘서 고맙다, 양아치.
하래유, 난 말이야. 더욱더 강해져야만 해. 해야 할 일이 있거든.
어? 그럼 더 훈련하면 되는 거잖아.
그렇지? 이상한 소리에서 미안. 이제 훈련하러 가볼게.
음, 갑자기 왜 저러지?
하래유, 이제 우리는 적이야.
결국에는 찾아왔구나. 각오는 됐겠지?
네, 빨리 저를 요괴로 만들어주세요.